내가 운전자들한테 이제 하고 싶은 말은 그거야. 그러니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를 쳤을 때 가중처벌하는 이유는 어린이를 보면 더 주의를 하라는 뜻이거든. 어린이를 보면. 왜냐면 걔들이 어떻게 돌발 행동을 할지 모르니까. 또 뭐 올해는 도로교통법이 크게 개정되지는 않았고 아마 스쿨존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뭐 느끼신 게 있을 거야. 되게 많이 노래졌어요. <laughs> 스쿨존에서는 이제 횡단보도 색깔도 노란색으로 바꿨고 신호등 색깔도 노란색으로 바꾸고, 전에는 조그만 표지판으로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는 표지판으로 이렇게 하고 시점, 종점 뭐 이렇게 하고 아래 빨간색으로 이렇게 뭐 30km 뭐 제한 속도.
노래졌다고요? 아, 네, 신호등도 노래지고.
그리고 이제 민식이법 이제 발효된 이후로는 웬만하면 어린이 보호구역에 있는 횡단보도에는 이제 신호 위반, 속도 위반 이거 체크하는 카메라가 다 달리게 됐지. 근데 거기서 더 나아가서 노란색으로 횡단보도도 노란색으로 하고 밑에 도로 표지에도 그 어린이 보호구역 시점이나 이런 것들을 노란색으로 표시하는 걸로 표시 방식에 대한 개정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어린이 보호구역 지나는 거 항상, 항상 조심하고. 내가 어린이 보호구역 얘기하면 참 갑론을박이 많았었는데, 어쨌든 뭐 13세 미만 어린이에게 사고가 났을 때 뭐 가중처벌하는 규정들이 도입이 되면서 그게 너무 운전자를 가혹하게 처벌하는 것이다 뭐 이런 의견들도 많고 했었었는데, 어쨌든 뭐 헌법재판소의 위헌소원까지 다 갔는데도 문제가 없다라고 결론이 났어요. 결론이 났고, 그래서 어린이 보호구역을 지날 때는 지금 펜스들이 다 설치가 돼 있지. 이제 인도에 펜스들이 다 설치가 돼 있는데, 횡단보도가 있는 곳 같은 경우에는 건너는 상황이 되는 거지. 건너는 상황이 되는데, 내가 운전자들한테 이제 하고 싶은 말은 그거야. 그러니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를 쳤을 때 가중처벌하는 이유는 어린이를 보면 더 주의를 하라는 뜻이거든. 어린이를 보면. 왜냐면 걔들이 어떻게 돌발 행동을 할지 모르니까. 그래서 예전에 어떤 사고를 본 적이 있냐면, 이렇게 어린이 보호구역을 가고 있는데 펜스가 이제 설치돼 있는 인도로 아이들이 막 뛰고 가다가 거의 나란히 가다가 갑자기 횡단보도로 확 뛰어들어와가지고 사고 나는 경우, 그런 경우도 있다고. 근데 그런 운전자 입장에서는 저걸 어떻게 피하냐라고 하지만, 어린이 그런 처벌을 강화한 취지가 뭐냐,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애들이 보인단 말이야. 그러면 일단 계속 주시를 해야 된다는 거지. 계속. 그러니까 쟤들이 저기 있으니까 나랑은 관계 없겠네 라고 해서 그냥 운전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야. 계속 주시를 하면서 저 아이들이 얼마나 어떤 돌발 행동을 할지 모르니까 계속 주시를 하면서 주의를 기울여서 운전을 하라는 뜻이라는 거지. 그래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랑 사고 났을 때 어떤 항변을 해도 잘 이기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생각하면서 노란색 표시가 보인다 라고 하면 일단 초집중, 서행 이렇게 해서 운전하는 게 올해 개정된 도로교통법에 맞는 주행 방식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역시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도 12대 중대과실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고 났을 때 또 운전자 보험 없잖아? 그러면 낭패를 보게 된다. 또 아이들 문제이기 때문에 부모들이 되게 민감해. 합의 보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생각했을 때는 또 여전히 운전자 보험을 가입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한 세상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혹시 사고가 발생한다면 법무법인 LKS 이길우 변호사 잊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What's going on?